보면서 하지 말라고 그래. 수험바이블 육십육 번 페이지 백육 페이지에 빨리 와, 하은. 그래서 제자리로 빨리. <clears throat> 응? 뭐 하는 거야? 빨리, 빨리 와. 응. 이거 되게 많아 보이네. 좀 놔줘봐.
마시면 상관없어요.
어.
가서 가서
아니, 그러면 얼음을 어떻게 덜어야 돼, 이거?
아니, 저 얼마 안 먹어서 지금 드세요.
꼭 덜어봐. 어, 난 얼음이 좋아. 확 따라야 돼. 확. 그래. 더 확 따라야 돼. 확. 얼음을 줘. 네, 됐어, 그럼. 음. 맛있네. 아, 악마의 유혹. 응? 좋아. 페이지 백육 페이지 보세요. 백육 페이지 육십육 번. 응? 뭐라고? 일 권을 또 갖다 놨어? 아, 다 써줄게. 문제 전부 다. A가 일보다 커. 그런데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마이너스 x랑 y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에이랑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 하자. 이때 에이비의 중점이 L, L, L이라 하면 L 누구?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오는 영을 L이라고 하면 L 위에 있다. 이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가 질문이야. 문제 파악되셨나요?
이거랑 이거랑 만나는 두 점을 A, B라 하자 이거야. 그 둘의 중점이 L 위에 있다고. 그럼 중점을 구해서 L에다 대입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얘를 그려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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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생겼어? 옛말이야. Y는 로그 이의 x를 어떻게 해야 이게 얻어져? 원점 대칭. 그지? 원점 대칭을 해야 이게 얻어진단 말이야. 원점 대칭이 머릿속으로 와닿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X축 대칭하고 다시 이걸 Y축 대칭하라고 그랬어. 그러면 증가, 증가, only 증가, 완만한 증가. 이걸 갖다가 X축 대칭하고 X축 대칭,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생겼나? 이걸 갖다가 Y축 대칭을 해야 돼. 이걸 갖다가 Y축 대칭하면 기본적으로 얘는 모양이 모양이 이렇게 생겼겠네 아마 대략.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자세하게 그려보면 모양이 모양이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됐나? 그지? 그지? 그 다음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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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증가야. 그지? 증가야. 증가인데 y는 로그 이엑스를 갖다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에이만큼 펴기 이동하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마이너스 이에이만큼 옮겨야 돼 지금. 그지? 그러니까 모양이 모양이 어떻게 돼? 뭐 뭐 뭐 대략 이렇게 됐다고 치자. 아. 그러면 A점 B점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 A점 B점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연립해야 되지, 그지? 연립해야 돼, 둘을. 네, 연립을 해야 돼. 그래, 연립을 했어. 연립을 했지만 x값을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어. 왜? 아니, 저 A가 들어있잖아. A가 들어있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지. 당연히. 이렇게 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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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x를 이 위로 올려버려도 되나? 이렇게 말이야.
이해됐대?
네.
이제 로그 로그 떼면 얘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이요. 얘는 x 플러스 이에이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크로스로 곱하시면 마이너스 x제곱, 아우 헷갈려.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 그거 넘긴 거야 일로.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 맞나 확인해. 산수. 맞나? 그러니까 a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구체적으로 알래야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근의 공식 썼어? 어, 어, 뭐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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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근데 강추는 아니고, 강추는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근과 계수 써야지. 그치. 근과 계수가 강추야. 얘, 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편의상 알파가 작다고 하면, 근만 나왔다 하면 쓰는 건강한 습관, 근과 계수 있잖아. 응? 그래서 A라는 점을 알파 컴마 어, 이 위에 있다 해도 되고 이 위에 있다 해도 돼. 기왕이면 산수가 짧은 게 얘, 얘가 낫겠는데, 얘가 마이너스 로그 이의 마이너스 알파, B점의 좌표는 베타 컴마 마이너스 로그 이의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지. 맞나? 에이비의 중점 어떻게 구해? 중점은 영어로 뭐라 그래? 영어로? 중점 middle, middle point.
아, 오.
그래서 M으로 지칭해. 응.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눠요. 더해서 이로 나눠요. 이렇게 되겠지? 그지? 더해서 이로 나눈다고. 얘가 어디 위에 있어? L 위에 있어. 그럼 L에다 대입하겠다. 그 뜻 아니야. 맞아? L에다 대입을 해 이걸.
L에다 대입을 하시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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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여기다 넣어. 네 배, 여기 네 배 하니까. 근데 정리 좀 할까? 정리의 여지가 있나? 정리의 여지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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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 값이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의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a가 돼야 되지. 그냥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가 돼야 되고, 그 다음 여기 분자 이거 어떻게 돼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A
음 얼마?
마이너스
아? 얼마? 영. 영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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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면 영 아니야 이거? 정리 정도는 기본이야. 영. 아? 영. 영이야 영. 그럼 이 사실을 저 L에다 넣으면, L에다 대입하면 이거 넣어 여기다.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 얘 영이니까 영 되고 플러스 오는 영. A 값 구하라가 질문이야? 아니래. 아씨, A 값 구하라가 아니네. A는 얼마야? A는 사분의 오가 나오고 A를 구하라가 질문이 아니네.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 음, 할 수 없군. 할 수 없지 뭐. 뭘? 아니, 할 수, 루트. 이거 에이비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셔야겠는데 이거 질문하신 분.
칠.
네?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은 알아? 그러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여기서 이걸 빼자. 여기서 이걸 빼면 로그 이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로그 이의 마이너스 베타 제곱 이거야. 그러면 어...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야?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야. 이거 알면 얘 알 수 있나? 합곱 알면 이거 알 수 있어? 어, 이렇게 산수가 더럽다고? 어? 이렇게 산수가 더럽다고? 그럴 리가. 아, 이거 오반데? 넣으면 얼마야? 아, 야야야, 이게 인수분해가 되네. 이게 이게 인수분해가 돼. 그럴, 그럴 리가 없지. 어. 이게 인수분해가 되잖아 이거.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or 마이너스 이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알파가 실제 마이너스 이오, 베타가 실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실제. 그러면 된 거 아니야 이거. 그지? 아, 이거 할려면 할 수 있는데 아, 사서 너무 길어. 왜, 왜 내가 왜 어디서 너무 길다라는 생각을 했을까? 나 이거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어? 이거 아닌데? 라는 생각이 딱 든 거야. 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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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면 뭐 나와? 베타분의 알파가 나와. 로그 이에 베타분의 알파 아니야 여기가. 그거 계산하는 일이 만만치가 않아. 왜? 합곱 아는데 둘의 나눗셈 몫을 알아? 몰라 몰라 몰라. 그거 아 오버거든 완전. 그럴 리가 없는데 한 거야. 아 직접 구해지네. 어. 그러니까 이게 경험이 좀 많아야겠지. 니네 만약에 이거 맞은 사람, 이거 맞은 사람, 이거 틀린 사람 뭐야? 맞지도 않고 틀리지도 않았으면 자는 중이야 아직? 눈 뜨고? 아이씨 눈 뜨고 자는 거였어? 그럼 맞지도 않고 틀리지 않은 건 뭐야? 맞지도 않고 틀리지 않은 건 뭐야? 틀렸어? 근데 왜 안 들어? 틀린 사람 했을 때. 틀린 사람. 어, 눈 뜨고 자는 중이야?
아, 예. 아, 아직,
여기까지 안 왔어?
네.
맞은 거야 틀린 거야? 뭐라는 거야? 어디 아니라는 거야? 맞았다야 아니다야? 안 풀었다야? 이런 거지. 알싸게. 맞은 거야 틀린 거야? 왜 아무 둘 다 아무 반응이 없어? 그리고 틀렸다 이거 손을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저기는 돈. 뭐가 고개를 끄덕거려? 어디에 고개를 끄덕거려? 이 정신없는 거 아무리 고개를 잘해줬고 고개 끄덕 뭐 어쩌라는 거야? 둘 중에 어느 거라는 거야?
틀렸어.
틀렸다고? 그럼 왜 반응이 없어? 틀렸다는 거에. 야, 이거 못 구한다고 이거. 나눗셈 이거 둘의 합과 곱을 알아. 근데 몫을 알아? 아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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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몫은. 얘는 알 수 있지. 합곱을 이용해서 변형할 수 있단 말이야. 이 제곱이기 때문에. 여긴 변형이 안 돼. 어? 그럼 이상하잖아. 질문이 나와야 정상이지. 이거네 이거. 직접 대입을 해보니 구체적으로 알파와 베타를 알 수 있네. 이게 경험이란 말이야. 나는 이런 경험이 많으니까 어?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잖아. 뭐, 못한 거 아니야.
저까지 다 틀렸어요.
이상하다 생각했어? 그럼 이걸 대입해봐야지 이걸로. A 값을.
근데 저는 알파 베타가 안 나온 것 같아요.
응. 그려공식 썼다고? 아, 그럼 비추야. 그래서 비추. 되긴 돼. 계산이 더러워서 그렇지. 어. 계산이 더러워서 그렇지. 되긴 돼, 참고로. 응. 오케이. 적어놔 빨리. 이게 한 걸음. 이거 풀면 이제 삼 등급에서 이 등급 올라가는 관문이다. 이게 바로. 이게 삼 등급에서 이 등급 올라가는 관문이야. 이게. 이걸 맞았어? 어, 그러면 이제 이 등급 실력은 갖춰진 거지. 그러니까 빨리 적어놔야 돼. 언제 따라잡을 거야? 하은, 소연.
아니요, 저거 개념은 했는데 아직 문제풀이를 못했어요.
응.
여기 반이
또 문제풀이는 언제 할 거야? 광복절도 지났는데. 이제 입추도 지나고 말복도 지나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
몸을 두 개를 만들어서 해보겠습니다.
응? 그래. 오. 응. 괜찮은 생각인데. 어우, 지금 허리가 너무 아파.
왜요?
어제 아침에 일어났잖아. 근데 어, 출근 안 해도 되네 하고 다시 잤어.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일어났어.
에?
그러니까 만 이십사 시간이 아 넘게 잔 거구나. 한 삼십 시간 이상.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그랬어. 뭐 어떻게 그랬는데 어쩌라고. 아니 뭐 너도 내 나이 돼봐.
아니, 진짜
그러면 <laughs> 그렇게 돼.
부럽다.
피곤하면 그렇게 되지 뭘.
나이 들면 더 잠이 줄지 않아요?
나이가 많으면 잠이 줄지 않냐고? 그런 게 어딨어. 나이가 뭐 하는 일이 없으면 잠이 줄겠지. 나이가 많으면 하는 일이 적어지잖아. 근데 내가 하는 일이 적진 않은데. 응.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백십오 페이지에 팔십삼 번으로 넘어가. 백십오 페이지에 팔십삼 번. 얘는 뭐가 문제야? 그냥, 그냥 뭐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엄마 말 잘 듣는 애들이 잘 맞을 것 같은데. 응? 여기 엄마 말 잘 듣게 생긴 애가. 음. 여기 일단 안 듣고. 예성이 엄마 말 잘 듣겠네. 준섭 잘 듣고, 영배 안 듣고, 하윤이 징하게 안 듣고. <laughs> 안 듣잖아. 저기는, 저기 모르겠네. 잘 듣나 안 듣나. 반응이 없어서 알 수가 없어. 여기 안 듣고. 징글징글하게 안 듣고 <laughs> 징글징글하게. 어? 여기도 별로 안 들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응? 응. 엄마 말 잘 듣는 애들이 이건 그냥 풀지. 그냥 하라는 대로 하면 다 되는 거지 뭐. 하라는 대로. 그림을 그리면 되나? 나는 우리 어머니한테 물어봤어. 어머니는 언제가 가장 행복했었었어, 그랬었냐라고 물었더니 내가 중고등학교 때가 어머니는 가장 행복했대. 왜 그러냐 물었더니 내가 너무 말을 잘 들어서. 난 엄마 말 되게 잘 들었거든. 한숨을 쉬어 잠깐. 어, 엄마 말 되게 잘 들었어. 엄마가 쫄면 먹지 말라고 그래서 쫄면 안 먹고, 딸기우유 먹지 말라고 그래서 딸기우유 안 먹고, 박카스 먹지 말라고 그래서 박카스 안 먹었어. 엄마 하지 말라는 건 다 안 했어 난. 근데 알고 봤더니 쫄면이 되게 맛있더라고. 대학 때 쫄면을 처음 먹어보고 어, 일 년 내내 쫄면을 먹은 기억이 나네. 너무 맛있어서. 음, 엄마 말을 꼭 다 들어야 되는 건 아니야. 구분의 일 감소, 삼 증가. 구분의 일, 그럼 이렇게 그려야겠다. 이렇게 삼 이렇게 그릴까? 이렇게 좀 과격하게 그렸네 내가. y는 로그 삼 엑스, y는 로그 구분의 일의 x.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걸 많이 풀어보고 나면 어떤 이제 생각이 <clears throat> 드냐면 그냥, 그냥 이런 건 나는 뭐 절대 안 틀려 라는 그런 생각이 들지. 자, y는 a가 어디 있어? y는 a가 여기 있어. 여기 이렇게.
음.
얘가 y는, 아, x는 a. x는 a가 이렇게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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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x는 b. P, Q, R, S, P, Q, R, S. 그래. 근데 P, Q 대 가 에스알. 에스알은 이 대 일이야. 음. 내 그림은 좀 거시기해. 음. 나 피큐의 중점의 x좌표가 피알, 아, 피알의 중점의 x좌표가 팔분의 구다 이거지. 이때 사십 배의 B A 값을 구하시오. 이게 질문이야. 이게 어려웠던 문제란 얘기지? 음. 음, 뭐 필요한 건 다 적었나? 다 적은 것 같네. 그래, 그러면 당연히 피큐알에스 좌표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린. 있잖아? 그래서 좌표는 구했어? 질문하신 분 이거. 이거 질문한 사람 누구야? 그럼 좌표는 구했어? 그래. 먼저 P점의 좌표는 A, 얼마? 로그 구분의 일의 A 이거야. 그지? 그 다음 Q점의 좌표는 A, 로그 삼의 A 이거지? S점의 좌표는 B, 로그 삼의 B, R의 좌표는 B, 로그 구분의 일의 B 이거야. 맞나? 그지? 근데 자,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다. 그러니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즉, 이 얘기는 피큐의 길이가 두 배의 에스알 길이와 같다. 이 소리 아니야.